네, 회원가입 버튼 눌렀을 때 회원가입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게끔 한번 해볼게요. 어, 이걸 하려면 음, 얘는 지금 보여지는 화면 그대로 제가 메인 닷트에 올려놨는데 사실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여러 페이지가 있죠. 한 페이지가 있는 게 아니라. 어, 만약에 어, 이 코드 그대로 들고 갈게요. 음, 이 코드 그대로 들고 가서 회원가입 버튼을 눌렀을 때 회원가입 페이지가 보일 수 있도록 해줘. 뭐 두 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하면서 제시를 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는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고 두 번째는 modal dialog로 표시하는 거다. 이때 두 번째 방법을 알려준다라고 제시를 해주는데 음, 일단은 지금 보면은 어, 로그인을 아예 쪼갰어요. stateless widget이라는 얘를 사용해서 보통 이제 위젯 같은 경우는 stateless widget이랑 stateful widget으로 나눠져요. 어, stateless widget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구조만 잡아주지 뭔가 이 안에서의 뭐 업데이트가 되지 않습니다. 어, 업데이트가 되지 않는 게 stateless widget이고요. Stateful widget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해당하는 state, 즉 상태가 언제든지 다시 그려질 수 있는 위젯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차이는 그 안에 있는 데이터 값이 변하냐 변하지 않느냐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어쨌든 지금 아예 로그인을 보여줬던 이 페이지 얘를 얘 지금 이 해당하는 이 화면을 아예 한 클래스로 쪼개서 네, stateless widget, 그냥 처음에 딱 그려진 그대로 보여지는 그 위젯을 extend 상속 받아 가지고 하나의 위젯을 따로 만들어 놨어요. 이거 카피 코드 가져다가 붙여볼게요. 어, 회원가입을 눌렀을 때 이렇게 modal 창이 뜨는 게 보이고요. 저는 사실 modal보다는 페이지를 바꾸고 싶어요. 첫 번째 방법으로 알려줘. 음. 아무래도 dialog가 더 편하다 보니 얘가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네.
네, 지금 새롭게 또 코드 짜준 게 보여요. 음, 아예 새로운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게끔 바꿨습니다. 지금, 지금 보면 이제 stateless widget으로 다 쪼개져 있고요. 카피 코드 그대로 또 한번 가지고 와볼게요. 지금 아까랑 좀 달라요. 네, 좀 달라요. 그래서 회원가입 버튼 누르면 아예 새로운 페이지가 뜨고요. 음, 뭐 입력받는 사용자 입력받는 거, 그리고 회원가입 완료. 회원가입 완료 버튼 누르면 다시 돌아오는 것까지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진짜로 회원이 이름, 이메일, 비밀번호를 입력했을 때, 네, 실제로 이게 서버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정보를 어딘가 저장이 되어 있어야지 그걸 통해서 로그인을 해가지고 인증 절차를 밟아서 이 사람이 회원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할 수 있겠죠. 네, 이걸 기능을 구현을 하려면 이제 서버가 필요해요. 저는 서버 같은 경우는 Firebase를 사용하려고 해요. 위에 코드를 통해 회원한테 입력받은 값을 Firebase에 저장하고 싶어. 자, Firebase를 사용하여 Flutter 애플리케이션의 회원가입 정보를 저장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먼저 이제 Firebase가 있어야 될 것 같고, 어, 시작하기. Firebase 사이트 들어와 보시면 이제 프로젝트 만들기라는 게 있어요. 어, Analytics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관련된 것들 통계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거니까 그냥 계속. Analytics 위치는 한국 없나? 대한민국. 음, 네, 약간의 동의합니다. 프로젝트 만들기 해볼게요. 음, 만들어졌고요. 여기 보니까 애플, 안드로이드 앱, 유니티, 어, Flutter도 있어요. 어, Flutter 한번 눌러볼게요. Flutter 앱에 Firebase 추가. 여기에 컨트롤 V. 제이에스지알씨에 환경 변수 추가하려면 어떻게 해?
음. 자, 여기에 export path path home 점 pub cache bin Flutter 디렉터리로 가가지고 macOS 자동 설치 프로그램 Firebase Tools 요거 가져다가 고르시고 추가 좀 할게요. 설치가 다 된 것 같으니 Firebase 로그인. 이렇게 떴어. 음, sudo를 앞에 붙여서 다시 설치 좀 해볼게요. 다시 Flutter fire configure project style 안드로이드랑 iOS만 추가할게요. 음, lib에 네, Firebase options라는 게 지금 추가가 됐네요. 어, spec 점 와이엠엘에 포함하려면 pub 점 spec yml. 자, 여기에 dependencies에 Firebase Core를 추가할게요. 그리고 저장.
그렇지, 이제 이 오류가 안 뜨고요. 자, authentication, authentication? 아, 얘 시작해야 되니까 시작하기. 이메일, 비밀번호. 음, 이거 사용 설정을 일단 해놨어요. Firebase authentication에 회원가입, 이메일이랑 비밀번호, 이름 입력해서 추가하려면 이거 어떻게 해야 해? 네. 일단 Firebase auth 얘도 추가를 하라고 하니, 자, 여기에 추가 먼저 할 거고요. 음, 얘 쓸 수 있는 것 같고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main 점 dart에서 음, 얘 FireAuth 설치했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거 쓸 수 있고요. 이게 지금 이 코드가 딱 sign up screen 얘로 그냥 가서 지금 기존에 얘가 사라져서 저걸 그대로 쓸 순 없고, 자, 지금 sign up 페이지는 여기 있어요. 음, 이 코드에 추가하고 싶어.
Sign up page 클래스에 해당하는 코드로 가져다가 놓을게요. 혹시 이거 어, 말 같지도 않은 에러가 떴어. 아, 이거 왜 뜨는 거야? Firebase Core 버전 이 점 삼십 점 영? 그리고 Firebase Auth, 아니 잠깐만, 이 점 삼십 점 일 Firebase Auth 사 점 십구 점 사. 지금 버전 바꿨더니 이런 에러가 또. 먼저 POD ref update. 자, 그 다음 음, iOS로 이동.
일단 profile 점 lock을 지우래요. 지우고 다시 pod install. 다시 시작해 볼게요. 다시 시작. 네, 다시 잘 떴고요. 회원가입을 눌러봅시다. 자, 이거 없대. 이런 에러가 뜨는데. 음, Firebase initialize app. 제가 일단 호출이 되어 있어야 된대요. 여기. 근데 auth 말고 아까 뭐지? 네. core까지 있어야 된다. 응. 다시 입력해 볼게요. 가입까지 완료할게요.